자, 다음은 툰드라 기후 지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툰드라 기후 지역 굉장히 추운 기온이 나타나는 곳이죠. 선생님도 이제 툰드라 기후 지역에 관련된 그런 다큐멘터리를 굉장히 재밌게 봤었던 기억이 있어요. 자, 요거 일단 어디에 있나부터 보겠습니다. 딱 보면 요 위쪽으로 북극에 있는 이제 북극해라고 하는 바다가 있죠. 이 북극해를 둘러싸고 있는 유라시아 대륙의 북쪽, 북아메리카 대륙의 북쪽, 또 그린란드에 있는 이제 그런 섬 주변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요게 툰드라 기후입니다. 굉장히 추운 위도가 높은 지역에서 나타나고요. 요 가운데는 뭐예요, 그러면? 자, 요거 그린란드란 섬인데요. 그린란드라는 섬 가운데 요쪽에서는 툰드라보다 더 추운 빙설 기후가 나타나요. 그리고 요 아래쪽으로 실은 이제 남극이 있죠. 남극 대륙. 여기서도 빙설 기후가 나타나요. 여긴 더 춥죠. 야, 빙설을 거꾸로 하면 떠오르는, 그죠? 그 빙수가 있잖아요. 그 빙수처럼 눈과 막 얼음 뽀송뽀송, 아, 춥겠다 딱 생각하시죠, 그죠? 그렇게 빙설기후. 이 빙설기후는 그냥 1년 내내 영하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곳에서는 거주하기가 힘듭니다. 그래도 영상으로 올라가 줘야 풀들이 자라고 풀이 자라야 사람이 살 수 있는 뭐 식량을 얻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툰드라 기후 지역을 배우는 거예요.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지역이고 주민 생활의 모습을 엿볼 수 있기 때문인 거죠. 자연환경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를 보고 또 배울 수 있으니까. 그래서 북극해 주변에 유라시아 대륙의 위쪽, 그 다음에 여기 북아메리카 대륙의 위쪽, 그리고 그린란드 요 주변 기억해 둡시다. 자, 그러면 툰드라 기후 지역 기후 자체의 특징을 한번 가볼까요? 기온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가장 따뜻한 달의 평균 기온도 10도씨를 오르지 않습니다. 자, 여기 기후 그래프가 나왔습니다. 왼쪽에는 기온이 쓰여져 있고요. 자, 오른쪽에는 강수량이 쓰여져 있죠. 자, 기온을 봐야 되겠죠. 기온은 꺾은 선으로 표시가 되고 강수량은 막대 그래프로 표시되니까 꺾은 선을 봐야겠습니다. 가장 따뜻한 때, 요때가 가장 따뜻한 때잖아요. 그렇죠? 자, 요때를 봤더니 한 7월, 8월 정도에 해당하는 이제 그런 달이고요. 기온이 0도보다 올라갔어요. 영상의 기온이 나타나요. 0도보다 오른다는 건 얼음이 녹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때 땅에 있는 얼음이 녹고 땅도 꽝꽝 굳어 있다가 이제 이렇게 녹기 시작합니다. 스르르. 그러니까 얼었던 이제 그런 얼음들은 이제 물이 되겠죠. 그래서 습지들이 막 이곳저곳에 형성이 되고요. 그런데 보면 여기 10도보다는 올라가지 않아요. 그래서 한대기후인 거죠. 자, 짧은 여름 동안만 기온이 영상으로 오른다는 사실을 잘 알아두시고요. 강수량은 적은 편입니다. 여기도 워낙에 추운 지역이어서 대기가 좀 안정적이에요. 땅 쪽의 기온이 더 낮아서. 자, 하지만 기온이 낮기 때문에 증발량도 적어요. 증발도 잘 안 돼. 그러다 보니까 물이 부족하진 않습니다. 지표가 축축하고 습하다는 거. 항상 또 영상으로 올라가게 되면 이제 눈 녹은 물들이 이곳저곳에 웅덩이를 만들고 습지를 만들기도 하고, 그렇지 않은 기간이라 할지라도 얼어붙어 있으니까 그 얼음이나 눈을 이제 활용을 해서 물을 공급받을 수 있어요. 자, 기억해 두시고요.
툰드라 지역의 모습으로 가보도록 할까요? 자, 툰드라 지역의 모습에서 먼저 여름이 나왔습니다. 자, 여름 같은 경우는 이제 지표면이 녹으면서 짧은 풀들이 자라고 또 이끼류가 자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끼가 이 툰드라 지역의 생명의 근원이 되고 있어요. 이것 때문에 여기서 사는 겁니다, 사람들이. 자, 그리고요, 요 현상이 발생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열심히 기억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당연히 툰드라 기후 지역, 일반적으로 우리 온대 기후 지역이나 이런 지역보다 살기 어려운 지역 맞습니다. 우리 친구들, 김별주 친구 댓글 보여요. 선생님이 여러분들 댓글 선생님은 볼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끼리는 댓글 안 보이죠. 바르고 고운 댓글을 잘 사용했었어야죠. <laughs> 그래요. 그래서 쌤은 다 보고 있으니까 이별빈도 알고 있어요. 벌써 답을 얘기합니다. 이별경, 신별빈, 신별준 친구가 백야 현상 얘기하네요. 질문을 하려고 했는데 답을 얘기하네? 질문도 안 했는데? 센스가 있는데요. <laughs> 우리 그렇게 이제 빈칸 채우는 방식으로 하고 있어서 다들 아는데, 지구가 살짝 23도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잖아요. 자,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지구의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태양이 있을 때 태양의 빛이 여기 북쪽이 지금 여름일 때는 반대 방향에 해당하는 밤이어야 하는 공간까지도 지금 태양빛이 닿는 거예요. 그래서 여름에는 북반구가 여름일 때는 밤에도 밝아, 백야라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고요. 그리고 남반구는 이때 겨울이잖아요. 그죠? 태양에서 멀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남반구 쪽을 쫙 가보면 태양빛이 다 와닿아야 되는데 요렇게 낮에도 태양빛이 잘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극야, 낮에도 밤에도 깜깜한 현상이 나타납니다. 백야, 극야 여러분 친구들 잘 알고 계시고요. 겨울에는 당연히 땅이 눈과 얼음으로 항상 뒤덮여 있습니다. 토양을 보면요, 땅속이 연중 녹지 않고 얼어있는 층이 있어요. 아까 기온이 영상으로 올라간다고 했잖아요. 그럴 때도 요 위쪽에 있는 표토층이라고 하는 층, 그러니까 좀 땅 위에 좀 덮여있는 그 겉표면에 해당하는 흙층, 그 흙층은 좀 녹아요. 흐물흐물 녹고 뭐 물기도 많고 그래요. 근데 그 아래쪽으로 더 내려가면 기온이 워낙 낮아서 땅속의 온도도 낮아서 여기가 영구 동토라고 해서 항상 영구적으로 얼어있다. 동자가 얼어있다는 뜻이죠. 얼을 동자. 그 다음에 토, 흙토자. 항상 꽝꽝 얼어있는 층이 있습니다. 영구 동토층. 이것도 기억해 둡시다. 이게 상당히 좀 중요한 게 이 영구 동토층이 있기 때문에 그 위에다가 여러 집이라든지 시설을 만들 때 흔들리지 않게, 붕괴되지 않게 만들 수 있거든요. 지금부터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툰드라 기후 지역의 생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순록이 보여지고 있어요. 아까 툰드라 기후 지역에 영상의 기온이 나타나면 이끼류가 자라고 이끼들이 있기 때문에 순록을 유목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 순록, 이 순록입니다. 이 순록들은 우리 그 산타 할아버지의 썰매를 끌 것처럼 생긴 그들이죠. 그죠? 약간 사슴이지만 좀 등치도 좀 있고 털도 수북하게 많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고상가옥이라는 가옥이 나와요. 헉! 자, 우리 친구들 질문 한번 해볼까요? 고상가옥 어디서 봤는데? 툰드라 기후 지역에서 배우기 전에 고상가옥을 벌써 배웠었었죠? 나오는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왜 고상가옥을 만드냐면 요 기둥이 어디까지 내려가냐? 아래쪽 영구 동토층까지. 여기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자, 영구 동토층 위에다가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다가 집을 땅 위에서 살짝 띄어서 지어요. 왜냐하면 집 안에 있는 사람들은 따뜻하게 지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따뜻하게 지내야 되니까 난방을 할 것이고, 난방의 열기 때문에 땅이 녹아버리면, 땅이 녹으면 당연히 집이 붕괴되겠죠. 그리고 또 여름이 되었을 때도 땅이 잘 녹고 막 습기 때문에 축축하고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부터 이제 집이 붕괴되는 걸 막으려고 항상 얼어있고 단단한 층, 요 층까지 기둥을 내리는 겁니다. 그게 바로 고상가옥이 만들어지는 이 원리예요. 자, 고상가옥을 만들었다. 열대기후 지역에서 봤어요 라고 하는 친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별섭 친구, 정별화 친구도 기억하고 있네요. 열대기후 지역에서, 특히 열대 우림 기후 지역에서 우리가 고상가옥을 만들어서 김별남 친구는 이유도 얘기해 줬어요. 땅에서 올라오는 열기와 습기를 막기 위해서예요. 그렇죠. 그거는 열대기후 지역의 고상가옥이 만들어진 이유고요. 이 한대기후 지역, 툰드라 기후 지역의 고상가옥은 그렇죠. 집이 붕괴되는 걸 막기 위해서라는 거 기억해 둡시다. 자, 산업부터 가겠습니다. 아까 이끼를 이제 자라는 그 시기에 순록을 데리고 유목하는 생활을 하고요. 또는 뭐 물개라든지 바다표범, 물고기 이런 것들을 잡는 사냥이나 어업 또는 채집과 같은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의생활은 이 가축을 데리고 이동하는 유목 생활을 하면 가축에게서 필요한 것을 얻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동물의 털과 가죽, 뭐 순록의 가죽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두꺼운 옷과 신발을 해 입습니다. 추우니까 신발도 털 가죽으로 엄청 두껍게. 자, 그 다음에 식생활은요. 날고기와 날생선을 먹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왜 그러냐면 비타민, 무기질을 섭취하기 위해서입니다. 날생선, 날고기에는 실은 비타민이 있어요. 무기질도 많다고 합니다. 근데 이걸 우리는 가열해서 먹죠. 가열하면 이 열에 약한 비타민과 무기질이 파괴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런 육류와 함께 채소나 과일을 같이 섭취를 하는 거죠. 근데 여기 툰드라 기후 지역은 채소나 과일이 자라기 어렵기 때문에 비타민과 무기질을 섭취하기 위해서 일부러 날생선, 날고기를 먹는 거죠. 그게 훨씬 더 또 이제 건강을 위해서 필요한 거죠. 자, 저장 방법도 발달해 있습니다. 오랫동안 혹시라도 사냥을 가지 못하거나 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저장을 하는데, 냉동, 얼린다든지, 훈제, 연기로, 또는 염장, 소금으로, 건조는 아시죠? 건조. <laughs> 자, 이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음식을 오랫동안 이제 보관해서 먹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주생활, 집은요. 순록을 유목하는 이제 유목민들의 경우에는 이동식 가옥 또는 이동식 천막 가옥.
요 이동식 천막에서 천막을 만드는 재료가 바로 순록의 가죽인데요. 실제로 순록 가죽이 한 70, 80여 마리가 들어갈 정도로 상당히 많이 이제 덮어 씌우고 두껍게 해서 이 바깥의 이 한기로부터 집안의 온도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는 고산가옥. 고산가옥도 보면은 폐쇄적으로 벽도 두껍고 창문도 작게 짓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툰드라 기후 지역의 여러 가지 의식주의 모습을 또 살펴봤습니다. 날고기 맛있나요? 라고 하는데요. 육회로 우리도 날고기 먹죠. 양념을 해서 먹으면 굉장히 부드럽고 또 맛있어요. 회는 워낙에 많이들 즐기고 있어서 다들 맛있다는 거 알지 않나요? 자, 그 다음 툰드라 기후 지역의 변화 가보겠습니다. 툰드라 기후 지역도 새로운 자연 환경, 새로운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보기 위해서 많은 이들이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광 산업이 발달했어요. 야, 밤에도 해가 안 진대. 너무 신기해. 그거 보러 가는 거죠, 백야 보러. 거기다가 빙하, 거대한 이 얼음덩어리 빙하들을 보면 와, 이거 참 새롭고 신기할 것 같죠. 그 다음 오로라. 자, 오로라는 선생님 바로 뒤에 오로라 공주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옛날에 그 만화가 있었거든요. 이 오로라가 뭐냐면 이게 이제 그 태양 에너지로부터 오는 그런 전기 입자가 공기 중에 있는 뭐 산소와 같은 그 성분을 만나서 빛이 나는 그런 현상이래요. 선생님도 아주 뭐 정확하게 모르는데 4교시에 우리 또 과학선생님 오시죠? <laughs> 자, 아무튼 막 빛이 막 이렇게 막 물결치듯이 막 커튼이 드리운 것처럼 아름답게 막 하늘을 장식을 합니다. 이 오로라를 보기 위해서도 굉장히 많은 이들이 찾고 있다고 해요. 다음에는 이곳 또한 석유와 천연가스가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원을 개발하기 위해서도 또 요즘 이제 많은 이들이 모여 이제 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하지만 석유나 천연가스를 개발하면서 도로가 만들어지고 이걸 수송하는 수송관이 만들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점차 원래 있던 툰드라 기후 지역의 생활 환경이 파괴되고 있어요. 이끼류가 훼손되고요. 그리고 이 수송관이라든지 석유 수송관이라든지 또는 이제 뭐 그런 상황에서 석유를 시추하는 과정에서 석유가 유출되면서 뭐 그 때문에 또 환경 파괴가 굉장히 심각하게 강이나 이제 바다를 오염시키는 경우들도 생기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들이 결국은 원래부터 툰드라 지역에서 생활했던 이 원주민들의 생활 모습을 좀 많이 파괴하고 있죠. 또 전통적인 생활 모습도. 자, 그리고 현대 문명도 계속해서 보급이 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썰매를 개나 또는 순록이 끌었다면, 개썰매 또는 순록의 썰매가 있었다면 이제는 snowmobile 붕 하면서 그냥 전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기계적인 장치로 가는 거고, 집도 현대화된 그런 난방 시설을 갖춘 이제 그런 가옥들이 들어서고 있고요. 먹는 음식들도 이제 인공적인 이런 인스턴트 식품들 이런 것들도 많이 지금 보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툰드라 기후 지역의 변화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도전 마무리 퀴즈로 배웠던 내용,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 열심히 또 참여할 시간입니다. 그래요. 벌써 3분 남았어. 너무 <laughs> 속상하다라는 친구가 있는데 여기서 잠깐 알려드리면 우리 라이브 특강 2주 더 연장됐습니다. 네, 선생님도 갑작스럽게 또 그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너무 기뻤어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보고 그 다음 주에도 또 만날 수 있어요. 쌤도 수업 더 재미나게 많이 준비해 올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부터 갑니다. 건조기후는 연 강수량 이것을 경계로 사막과 스텝을 구분합니다. 일단 500mm 미만인데요. 황별민 잘했습니다. 250mm를 기준으로 해서 요것보다 적게 내리면 사막, 요것보다 좀 더 내리면 그렇죠. 초원, 스텝이라고 불렀었죠. 금별담 친구도 잘했습니다. 자, 몽골의 스텝 지역에서는요. 가축을 데리고 물과 풀을 찾아 이동하는 이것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유라시아 대륙의 내부 쪽에서는 요 활동을 많이 합니다. 스텝 기후 지역에서 가축을 데리고 물과 풀을 찾아 이동을 해요. 그래서 이제 집도 이동식 가옥으로 이제 짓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박별현, 최별우, 김별우 250mm 잘 얘기했습니다. 친구들하고 쌤하고 이게 이 시차가 좀 있어갖고 답이 이제 남별수 친구, 지별정, 김별현, 이별형 친구, 유목 잘했습니다. 유목이라고 해요. 다음 세 번째. 자, 이 지역에서는 진흙집, 흙, 벽돌집이 많고요. 온몸을 감싸는 헐렁한 형태의 호. 자, 요거 나오면 그렇죠? 사막 기억하셔야겠죠? 3번 사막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친구들이 정말 선생님이 문제를 풀 때 같이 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번에 막 미리 답을 막 쓰는 친구들도 있었는데 강별준 친구 잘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답글창, 이제 댓글창이 우리 친구들이 서로서로 볼 수 없어서 정말 아는 친구들만 지금 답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잘했습니다. 자, 계속 갑시다. 4번. 툰드라 기후 지역은 가장 따뜻한 달의 평균 기온이 이것 미만이다. 툰드라 기후 지역. 정말 추운 기후죠. 그렇지만 영상의 기온이 나타나요. 따뜻한 달에. 그때 평균 기온이 이것보다는 올라가면 안 됩니다. 요거 밑으로 내려가야 된다는 거. 황별서 친구, 최별규 친구 10 잘 얘기했습니다. 10도씨 미만이다. 자, 그 다음 5번. 건조기후 지역과 툰드라 기후 지역의 변화에는 이 자원 개발이라는 공통점이 있네요. 오늘날 가장 많이 사용되는 에너지원 신별섭, 이별순, 김별희, 백별서, 권별영 10도씨 미만 잘 얘기했고요. 자, 그 다음에 정별찬 친구 답 나왔습니다. 5번 답 나왔네요. 조금만 더 기다려볼까요? 우리 친구들. 자, 권별민, 허별밀, 그 다음에 김별빈, 석유 잘했습니다. 이게 석유거든요. 장별정, 그 다음에 최별준 친구도 잘했고요. 이별미, 김별민 친구도 석유 자원 잘 얘기했습니다. 이 석유라고 하는 게 오늘 가장 많이 사용되는 에너지 자원이기 때문에 석유 자원은 정말 극한의 사람들이 살기 어려운 환경에도 사람들이 몰려가도록 하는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많이 현대화되는 데 영향을 미쳤어요. 자, 여기까지 오늘의 수업은 마무리고요. 여러분들 이제 온라인 계약을 했을 때 이제 활용할 수 있도록 미리미리 EBS에 있는 많은 컨텐츠들을 다운받아 놓으시면 좋다라는 안내를 좀 살짝 드릴게요. 미리 모든 콘텐츠 지금 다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대요. 내 컴퓨터에 다 저장해 놓고 보게 되면 EBS에 혹시라도 서버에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도 여러분들은 안정적으로 볼 수 있으니까요. 초중고 모두 다 가능하다고 합니다. 무료로 다운로드를 하시고 밤 10시 이후 또 주말에가 좀 안정적으로 잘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다고 하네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도 오늘 감사했습니다. 좀 아쉽다란 친구들 이런 반응 너무 좋네요. 자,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그래요.